최근 거래된 경기도 광명시 아파트 중61% 하락한 곳은 어디일까요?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경기도 광명시 아파트 하락률 순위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35위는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아크포레자이 위브입니다. 총세대수는 2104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9개동입니다. 31평 최고가 12억원이고 실거래가격은 9억 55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4500만원이고 하락률은 20%입니다. 현재 매물가격은 9억 5천만원에서 11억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 34위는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월드 메르디앙입니다. 총 세대수는 577세대이고, 최고층 26층에 6개 동입니다. 24평 최고가 7억 9천 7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2천 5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 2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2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1000만원에서 6억 9,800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9,000만원입니다. 33위는 경기도 광명시 소화동에 위치한 금호어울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406세대이고, 최고층 23층의 3개동입니다 32평 최고가 7억 5,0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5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5,500만원이고, 하락률은 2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4천만 원에서 8억 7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32위는 경기도 광명시 소화동에 위치한 광명삼익입니다. 총 세대 수는 247세대이고 최고층 25층의 두개동입니다. 32평 최고가 6억 6천 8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2천 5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4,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7천만 원에서 6억 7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 31위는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영화입니다. 총 세대 수는 159세대이고 최고층 19층의 한계동입니다. 34평 최고가 5억 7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4천만 원에서 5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 3 0위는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광명영화아이닉스입니다. 총 세대 수는 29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의 3개동입니다. 30평 최고가 7억 900만 원이고. 실거래가격은 5억 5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9백만원이고 하락률은 22%입니다. 현재 매물가격은 5억 6천만원에서 6억 천만원입니다. 전세가격은 3억 7천만원입니다. 29위는 경기도 광명시 소화동에 위치한 신촌 휴먼시아 1단지입니다. 총세대수는 859세대이고 최고층 1 3층의 17개동입니다. 34평 최고가 9억 6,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6천만 원에서 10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5억 원입니다. 28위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광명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426세대이고 최고층 25층의 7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10억 1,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9,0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2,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8,000만 원에서 8억 6,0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8,000만 원입니다. 27위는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에 위치한 광명역 서미플레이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1430세대이고, 최고층 42층의 열개동입니다. 36평 최고가 14억 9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1억 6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3천만원이고, 하락률은 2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2천만원에서 15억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6억 3천만원입니다. 26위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쌍마한신입니다. 총세대수는 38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의 세계동입니다. 30평 최고가 9억 5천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7억 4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천만원이고 하락률은 22%입니다. 현재 매물가격은 7억 1천만원에서 7억 8천만원입니다. 전세가격은 5억원입니다. 25위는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에 위치한 유플레닉 광명역대 시향입니다. 총세대수는 1500세대이고 최고층 49층에 6개동입니다. 36평 최고가 15억 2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1억 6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6천만원이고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 5천만원에서 14억원입니다. 전세가격은 6억 5천만원입니다. 24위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철산레미안자이입니다. 총세대수는 2072세대이고 최고층 34층에 17개동입니다. 33평 최고가 13억 5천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10억 2,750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2,250만원이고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8천만 원에서 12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5억 8천 4백만 원입니다. 23위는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에 위치한 광명역파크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875세대이고 최고층 37층의 7개동입니다. 35평 최고가 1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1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9500만원에서 13억 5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5억 7천만원입니다. 22위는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광명의 모로이연입니다 총세대수는 1267세대이고 최고층 26층에 16개동입니다. 34평 최고가 9억 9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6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8천 5백만 원에서 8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21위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주공 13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2,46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4개동입니다. 32평 최고가 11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원에서 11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3천만 원입니다. 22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이편한세상센트레빌입니다총 세대수는 2,815세대이고 최고층 33층에 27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11억 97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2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7천 7백만원이고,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9천만원에서 12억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5억 3천만원입니다. 19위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투산 2부입니다. 총세대수는 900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15개동입니다. 33평 최고가 10억 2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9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500만원이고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원에서 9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원입니다. 18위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 수는 798세대이고 최고층 29층의 7개동입니다. 32평 최고가 15억 5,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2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5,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5,500만 원에서 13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8억 2천만 원입니다. 1 7위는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광명안진타운입니다. 총세대수는 1633세대이고 최고층 25층의 10개동입니다. 33평 최고가 9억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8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2천만원이고 하락률은 24%입니다. 현재 매물가격은 7억원에서 8억원입니다. 전세가격은 4억8천만원입니다. 16위는 경기도 광명시 소아동에 위치한 광명역세권 유먼시아 3단지입니다. 총세대수는 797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2개동입니다. 30평 최고가 9억원이고 실거래가격은 6억 8천5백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500만원이고 하락률은 24%입니다. 현재 매물가격은 7억 1천만원에서 7억 9천만원입니다. 전세가격은 4억 7천 5백만원입니다. 15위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광명아 안현대입니다. 총세대수는 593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6개동입니다. 31평 최고가 6억 9천 7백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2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 7백만원이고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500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 14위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우성입니다. 총 세대 수는 900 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동입니다. 31평 최고가 8억 5천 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천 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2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 13위는 경기도 광명시 소하동에 위치한 광명소하휴먼시아 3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413세대이고 최고층 15층의 8개동입니다. 33평 최고가 9억 9천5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4천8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4천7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7천만원에서 9억 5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5억 3천만원입니다. 12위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십단지입니다. 총세대수는 2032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7개 동입니다. 24평 최고가 7억 5천5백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2천5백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매물가격은 5억 6천5백만원에서 6억 5천만원입니다. 전세가격은 2억 6천만원입니다. 11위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철산안신입니다. 총세대수는 1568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2개동입니다. 33평 최고가 9억 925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3천 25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8천만 원에서 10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10위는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광명중앙아이치입니다. 총 세대수는 909세대이고 최고층 16층의 7개동입니다. 22평 최고가 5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6천 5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 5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7천만 원에서 4억 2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9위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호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2,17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8개동입니다. 25평 최고가 6억 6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천 9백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 100만원이고 하락률은 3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5천만원에서 5억 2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원입니다. 8위는 경기도 광명시 소화동에 위치한 광명역세권 유먼시아 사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730세대이고, 최고층 19층의 13개 동입니다. 35평 최고가 11억 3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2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4억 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5천만원에서 8억 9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천만원입니다. 7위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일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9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의 13개 동입니다. 22평 최고가 6억 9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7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5천만원에서 5억 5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원입니다. 6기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 8단지입니다. 총 세대 수는 1,680 세대이고 최고층 15층의 21개동입니다. 19평 최고가 6억 3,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5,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500만 원에서 4억 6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5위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 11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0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6개 동입니다. 15평 최고가 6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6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원입니다. 4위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 12단지입니다. 총세대수는 2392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4개동입니다. 24평 최고가 8억 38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4800만원이고 하락률은 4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1,500만원에서 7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2,000만원입니다. 3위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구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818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5개 동입니다. 19평 최고가 6억 1,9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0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6,900만원이고, 하락률은 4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500만원에서 6억 1,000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원입니다. 2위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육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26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7개동입니다. 15평 최고가 5억 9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1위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 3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2,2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의 13개동입니다. 15평 최고가 5억 5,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3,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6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500만 원에서 4억 5,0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5,500만 원입니다.